자, 그러면 우리가 요 맨 앞으로 돌아와서 여기에다 이제 글씨를 삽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글씨는 메뉴에 보시면 레이어라고 보이실 거예요. 레이어에 보시면 텍스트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요 텍스트를 이용을 해서 사진이나 영상에 글씨를 삽입을 한 후에 우리가 글꼴, 크기, 색깔 이런 것들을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요 T 눌러서 T 누르면 이제 글씨를 쓸 수 있는 화면이 나오죠. 여기에다가 알맞은 사진에 알맞는 글씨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글씨를 입력을 하신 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사진에만 이 글씨를 나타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뒷부분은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요 글씨를 입력을 한 후 길이를 조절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점 4개를 꾹 눌러서 저는 첫 번째 사진만 나오도록 이렇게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글씨를 쓰고 싶은 부분들 있죠? 쓰고 싶은 부분들의 위치를 재생막대를 옮겨 놓으시고 텍스트를 눌러서 글씨를 삽입을 해주세요. 요 첫 번째 글씨를 텍스트 삽입한 것을 선택을 해 보시고요. 이제 선택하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편집할 수 있는 메뉴들이 나오죠. 요 메뉴를 이용해서 자, 먼저 폰트 눌러보겠습니다. 폰트. 자, 여기 보시면 상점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다운로드 안 받으신 분들은 요 폰트 상점에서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상점에서 다운 받으실 때는 집 모양을 누르시고요. 집 모양을 누르시고요. 자, 왼쪽 메뉴. 요 왼쪽에 메뉴가 보이는데요. 아래쪽으로 쭉 내리시면 자, 텍스트라고 누르면 폰트라고 나와요. 이렇게 위쪽에 폰트라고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여러 가지 세부 항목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한국어에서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다운을 받으시면 이 한국어 있죠. 한국어 부분에 이렇게 다운로드된 항목들이 나오죠. 자, 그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걸 한번 눌러보세요. 누르시고 나서 적용된 모습을 확인하실 때는 오른쪽 메뉴의 상단을 보시면 V표 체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V표 체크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글꼴이 변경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글씨가 이제 기본적으로 흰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색상이랑 배경 색상을 먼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색상이라고 보이시죠? 요게 바로 글씨의 색상이에요. 텍스트 글씨의 색상입니다. 자, 색상을 눌러서 여기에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을 해주시고 V표 체크를 눌러주시면 돼요. 사진이나 영상이 하나의 색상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색깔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글씨를 이렇게 썼지만 색깔이 잘 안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메뉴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쓸어서 올려보시면 배경색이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배경색. 또는 배경색을 주고 싶지 않다 하실 때는 외곽선이나 이런 것들, 윤곽선 있죠? 윤곽선 같은 것들을 이용을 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윤곽선이라고 나올 거예요. 우리 윤곽선도 한번 줘볼게요. 윤곽선과 그림자, 요거를 한번 같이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윤곽선을 눌러서 사용 여부를 활성화 시켜주세요. 자, 요거를 터치를 하시면, 동그란 버튼 터치하시면, 자, 빨간색으로 변경되면서 활성화가 요렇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외곽선 여기 보시면 미리 보기 화면에 외곽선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외곽선의 색깔이 검정으로 나오는데 이제 글씨색이 파란색이다 보니까 검정색으로 주면 잘 안 보이죠. 그래서 반대되는 색깔로 주시면 조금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파란색 글씨이기 때문에 하얀색이나 노란색 이런 걸로 윤곽선을 주게 되면 조금 더 잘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윤곽선 색깔 네모 상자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원하는 색깔로 클릭해 주시고 V표 체크 눌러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흰색으로 윤곽선의 색깔을 바꿨더니 어때요? 글씨가 조금 더 환하게 잘 보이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두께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두께는 제 거는 15라고 돼 있는데 조금 더 얇게 하거나 두껍게 하고 싶은 분들은 요거를 좌우로 움직이셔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윤곽선 글씨 여기 보시면 메뉴에 윤곽선 글씨 옆에 뒤로 갈 수 있는 버튼 등호 표시 보이시죠? 자, 요거 눌러서 요번에는 그림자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자. 자, 윤곽선 아래 보시면 그림자라고 보이시죠? 자, 요 그림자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림자도 마찬가지로 사용 여부를 선택을 해서 빨간색으로 사용하겠다라고 체크. 요거를 한번 터치해 주시면 활성화가 되죠? 빨간색으로 활성화가 되고요. 자, 그림자의 색깔은 지금 기본 반투명 흐린 색깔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자를 넣었을 때하고 안 넣었을 때는 그림자를 넣게 되면 이 글씨 자체가 약간 입체감이 살아난다고 보여요. 살아나요. 그래서 조금 더 뚜렷하고 입체감이 있는 글씨를 표현하고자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그림자의 색깔 변경하실 분들은 그림자의 색깔 변경하실 수 있고요. 거리, 각도, 요거 우리 지난번에 다 해봤는데요. 요것도 변경하실 분들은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일단 기본으로 그냥 놓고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우리가 글씨를 글꼴, 색깔, 윤곽선, 그림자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크기를 한 번 더 조절을 하신 후에 요대로 나머지 글씨들도 똑같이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배경색 아래에 있는 전체 적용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전체 적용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 모든 텍스트에 똑같이 적용이 됐다라고 글씨가 나왔다가 금방 사라져요. 그래서 글씨 크기, 색깔, 윤곽선, 배경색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전체 적용을 했을 때 모든 텍스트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애니메이션은 적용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줄 거예요. 글씨마다. 자, 첫 번째 보이는 요 텍스트, 삽입된 텍스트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그 맨 위쪽에 보시면 in animation, animation, out animation 세 가지가 나올 거예요. 자, in animation은 글씨가 나타날 때 주는 효과라고 말씀드렸어요. 애니메이션은 글씨가 나타났다가 보여질 때, 멈춰서 보여줄 때 주는 효과. 아웃 애니메이션은 글씨가 사라질 때 주는 효과예요. 이거는 세 개 다 줄 필요도 없고 내가 원하는 것만 골라서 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나는 그냥 글씨가 처음에는 안 보였다가 뭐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in animation을 하시면 되고, 나는 그냥 처음부터 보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애니메이션으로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글씨가 나타날 때, 그 다음에 사라질 때 이 두 가지 in하고 아웃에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animation을 터치를 하시면 자, 여기에 없음이라고 나오는데요. 지금 현재는 설정되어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 페이드부터 아래쪽으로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요. 누를 때마다 이 화면에 미리 보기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거를 하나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예를 들어서 애니메이션 효과를 한 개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아래쪽에 보이세요? 아래쪽에 숫자 1에 지금 맞춰져 있죠? 이거는 뭐냐면 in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효과가 1초 동안 지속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난 좀 천천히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뭐 1.5초, 뭐 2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애니메이션이 실행되는 시간, 초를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기본은 1초인데 좀 느리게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1.5, 2. 더 빠르게 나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 1보다 작은 수 0.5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선택하세요. 자, 선택이 되시면 자, in 애니메이션 왼쪽에 보이는 바로 전 단계로 가는 버튼을 눌러서 in 애니메이션 줬으니까 저는 아웃 애니메이션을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 애니메이션 설정해서 원하는 거를 고르세요. 설정하시고 다시 뒤로 버튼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애니메이션 효과를 다 주시면 자, 처음부터 한번 재생해서 잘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